예수님, 나의 사랑, 나의 마음 모두 드리니 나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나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우리 이제 하나님께 신앙 고백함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아멘. 솔솔솔 시원한 바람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첨벙첨벙 시원한 바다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새하얀 구름과 하늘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초록초록 높다란 산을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친구들 오랜만이에요. 반가워요. 자, 우리 오랜만에 믿음, 소망, 사랑 한번 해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항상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비록 교회에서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고 집에서 예배드리지만 하나님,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또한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속에 가득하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 사랑으로 친구들과 이웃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게 해주세요. 이 예배를 준비하시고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들과 수고하시는 선생님들께도 항상 함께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귀한 말씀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믿음이 쑥쑥 자라나게 해주세요. 코로나가 사라져서 우리 친구들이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시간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동안 우리 친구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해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주제는 자연을 사랑해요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주 먼 옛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어요. 깜깜한 세상에 빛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우와, 온 세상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빛으로 환해졌어요. 음, 보기 좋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파란 하늘에 둥실둥실 하얀 구름이 떠 있어요. 하늘에 있는 구름은 누가 만드셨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짹짹짹 짹짹짹 작고 귀여운 참새가 하늘을 날아요. 슝! 크고 빠른 독수리도 하늘을 날아요. 하늘도 참새도 독수리도 모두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멋진 자연이에요. 이렇게 넓고 푸른 들판에 빨간색, 노란색, 알록달록 예쁜 꽃들이 많이 피어 있어요. 들판에 있는 예쁜 꽃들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따닥따닥 멋진 줄무늬 얼룩말이 신나게 들판을 뛰어다녀요. 황금빛 갈퀴를 뽐내는 사자도 멋진 들판을 뛰어다녀요. 귀여운 토끼도 착하고 순한 꽃사슴도 행복하게 뛰어놀아요. 들판도 꽃들도 동물들도 모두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신 멋진 작품이에요. 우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자연은 정말 정말 멋져요. 깊고 푸른 바다에 파도가 철썩철썩 일렁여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이렇게 넓고 푸른 바다는 누가 만들었을까요? 그래요. 바다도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더듬더듬 집게발을 가진 바닷가재가 먹이를 찾아다녀요.
숨을 내쉬는 커다란 고래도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를 헤엄치고 있어요. 바다도 바닷가재도 고래도 모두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멋진 자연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보시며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듯이 멋진 자연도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자연을 잘 돌보아 주어야 한다. 그런데 친구들, 큰일 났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이 아파하고 있어요. 아야, 아야. 땅도 바다도 동물도 모두 모두 아파하고 있어요. 그건 바로 우리가 버린 쓰레기 때문에, 우리가 먹다 남긴 음식 때문에, 그리고 우리들이 사용한 플라스틱 때문에 하나님께서 만든 자연이 아파요. 우리가 남기고 버리고 사용한 것들 때문에 동물도 식물도 땅도 모두 모두 아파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연을 잘 돌보아 주어야 해요.
엄마, 방에 아무도 없을 때는 불을 꺼야 해요.
우리 찬송이가 아주 좋은 생각을 했구나.
우리가 전기를 아끼지 않으면 북극의 얼음이 빨리 녹아서 북극곰의 집이 없어진대요.
그래, 찬송아. 그래서 전기를 아끼는 게 너무 중요하단다. 찬송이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자연을 아끼기 위해 전기를 아꼈어요. 찬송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 찬송이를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아빠, 음식을 남기지 않을 거예요.
허허, 우리 찬양이가 아주 멋진 생각을 했구나.
우리가 버린 음식 쓰레기 때문에 땅이 많이 아파한대요.
그래, 찬양아. 그래서 음식을 남기지 말아야 한단다.
찬양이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자연을 돌보기 위해서 음식을 남기지 않았대요. 찬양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이 찬양이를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삼촌, 카페에서는 물병을 사용하면 어떨까요?
우와, 믿음아, 그거 좋은 생각인데?
우리가 일회용 플라스틱 컵 대신에 물병을 사용하며 자연을 지킬 수 있대요.
그래, 믿음아. 그래서 일회용 플라스틱 컵 사용을 줄이는 게 너무 중요하단다.
믿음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을 돌보기 위해 일회용 컵 대신에 물병을 사용했대요. 믿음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하나님께서 믿음이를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자연을 생각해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자연을 지켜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자연을 사랑한대요. 광양제일교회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을 생각하고 지키고 사랑하는 멋진 하나님 나라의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자연을 사랑하고 생각하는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 우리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아름다운 자연을 주셔서 감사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을 잘 돌보지 못했어요. 쓰레기도 함부로 버리고 일회용 용품들도 너무 많이 사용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는 자연을 소중하게 잘 돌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